안녕하세요, 랜스타입니다. 오늘은 랜 케이블을 이용해서 최대 30m의 거리에 있는 모니터에다가 영상을 출력하는 방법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최근에는 이런 식으로 노트북 같은 데 보면 Type-C 포트로 되어 있거나 아니면 Thunderbolt 단자로 되어 있는 경우 많죠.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C타입을 이용해서 HDMI로 전송해주는 extender를 소개해드릴게요. 바로 이 제품입니다. 무려 4K 120Hz를 지원하는 extender예요. 맥미니에 있는 Thunderbolt 단자에다가 Type-C 포트를 이용해서 연결을 해줬고요. 그리고 이 랜 케이블 같은 경우에는 30m 길이입니다. 30m의 길이의 랜 케이블을 연결해서 반대쪽에 있는 리시버에다 연결해줬어요. 이 리시버는 HDMI 케이블을 이용해서 현재 TV에 연결되어 있고요. 출력 해상도를 보면 현재 4K 해상도에 120프레임을 출력하고 있습니다. 디스플레이 설정에 들어가 보면 현재 4K 해상도에서 120Hz를 지원하고 있죠. 랜 케이블을 이용해서 최대 30m의 거리에 있는 디스플레이에다가 출력을 하고 있는 상태예요. 이렇게 사용하는 이유는 랜 케이블의 그런 특수성에 있겠죠. 또한 HDMI 케이블보다 작업하기가 편리하고, 보통 랜 케이블 같은 경우에는 벽면에 매립되어 있거나 아니면 단자함에서 끌어다 쓰는 경우도 많습니다. 매립해서 설치하기도 쉬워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장거리를 연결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특징이죠. 일반적인 HDMI 케이블 같은 경우에는 길어야 5m, 더 길어야 10m까지 연결이 가능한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무려 4K에 120Hz, HDMI 2.1 버전인 동시에 최대 30m까지 연결할 수 있다는 가장 큰 특징이 있습니다. 시중에 나와 있는 HDMI 2.1 케이블 같은 경우에는 길어야 3m 또는 5m까지 지원하지만 이 제품은 30m까지 연결할 수 있죠. 연결되어 있는 랜 케이블을 제거하고서 좀 더 자세히 한번 보여드릴게요. 전부 제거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sender와 리시버 두 가지가 있습니다. sender 쪽에는 Type-C 포트로 되어 있어서 Thunderbolt를 지원하는 맥북이나 노트북에 연결하고서 랜 케이블을 이용하여 반대쪽에 있는 리시버에 연결을 해주는 거죠. 리시버에 보면 HDMI 포트가 하나 있는데 이 HDMI 포트는 모니터나 TV 연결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필수로 들어가야 되는 게 5V USB 전원이 들어가요. Type-C로 되어 있어서 전원 공급을 해줘야지만 작동을 합니다. 뭐 별도의 220V 전원이 들어가는 건 아니기 때문에 5V의 USB 전원으로도 동작하는 아주 저전력의 제품입니다. 이 sender와 리시버 사이는 랜 케이블 이용해서 연결을 해주면 되는 거고요. 연결을 할 때에는 카테고리 6 이상의 랜 케이블을 연결해줘야지만 원활하게 작동이 합니다. 이런 아이폰에도 연결을 해볼게요. 아이폰에 sender를 연결해주고 모니터에 연결하는 리시버 쪽에다가는 전원 케이블과 HDMI 케이블을 이용해서 TV 연결을 해줄 거고요. sender와 리시버는 랜 케이블을 이용해서 연결을 해줄게요. 이런 식으로 아이폰 화면도 TV에 출력이 잘 되고 있죠. 이런 식으로 넷플릭스 또한 재생이 잘 되고 있습니다. 아이폰은 최대 해상도가 4K에 60Hz이기 때문에 120Hz를 설정할 수는 없긴 하지만 HDR의 화질로도 출력이 가능하죠. 스마트폰을 출력하든 아니면 이런 식으로 맥북이나 맥미니를 출력하든 Type-C를 이용해서 출력할 수 있는 장비들은 모두 다 사용이 가능합니다. 노트북과 모니터가 멀리 떨어져 있는 공간에서 원활하게 연결을 하고 싶으시다면 extender를 한번 이용해서 사용해보세요. 회의실이나 아니면 PT 발표하는 공간에서도 사용할 수가 있겠죠. 제품의 자세한 정보는 제가 아래쪽 더보기에 남겨드리겠습니다. 관심 있으면 한번 참고해주세요. 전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